여러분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넴코인 들고 왔습니다 자 넴코인 최근에 하락세를 이어갔지만 어제부터 양봉으로 나오면서 지금 오늘도 상승세 살짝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현재 가격 51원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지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 저와 같이 넴코인 수익 챙기러 가보시죠 자 지금 블랙록과 지금 비트와이즈가 이전에 s e c 에 제출했던 현물 ETF 신청서를 수정 업데이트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상승 랠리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SEC는 현재 지금 내년 1월부터 4월 안에 블랙록의 신청을 포함해서 현물 ETF 10건에 대한 심사를 완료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동안 SEC가 블랙록이 신청한 ETF를 발령한 경우가 단한 번밖에 없다는 점 그리고 지난 8월 법원이 SEC가 그레이스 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거부한 것이 행정절차법 위반이다 라고 이렇게 판결한 점 이런 점 등을 근거로 내년 1월 초에 SEC 승인을 기정 사실화된 분위기입니다. 자, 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에서 인플레이션의 핵심 원인으로 꼽혔던 요 노동 시장의 과열 상태가 식어가는 지표가 연속으로 나오면서 금리 인한 가능성도 커졌습니다. 자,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죠? 제가 몇달 전부터 하반기에는 코인 강세장이 시작될 거라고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제가 대응 전략에도 최고 목표가 꼭 집어서 알려 드렸는데요. 현재 1차 목표가 도달 한 상황이고요. 제 대응 전략과 함께 수익 칭격 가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 자, 지금 금리나 정망과 함께 현재는 7천만 원까지도 가능성이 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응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 가시고요. 지금 불장인 시장에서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요 알트코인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너무 힘드시잖아요. 자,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 왔습니다. 자, 100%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. 받아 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 그대로만 천천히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요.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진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 한번 펌핑시킬 수 있는지 제가 매수가, 매도가, 보유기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 놨습니다. 자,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그분들도 제가 가격대별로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 자 제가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주시고요 자 대응자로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, 이 안에 제 모든 것을 담아놨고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모두 다 드렸습니다 자, 여러분들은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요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사놓고 조금 올랐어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버려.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. 자, 이런지 이제 그만하셔야죠. 여러분들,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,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제발 이 눌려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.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. 라는 겁니다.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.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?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. 자 일단 50만원, 100만원 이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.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좀 늘려가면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 대장코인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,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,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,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